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끝자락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시월입니다. 올 한 해 여러분의 곁에는 어떤 행복한 순간들이 있었나요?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을 총결산하며 한 해 동안 우리들의 마음을 사르르 녹였던 가장 인기 있었던 믹스견 친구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과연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스타 댕댕이는 누구였을까요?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파트 일 부동의 일 위 이천이십오 년도 말티푸 시대. 이천이십오 년 역시 말티푸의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.
Get it.
말티즈의 사랑스러운 외모와 푸들의 똑똑함, 그리고 결정적으로 털 빠짐이 적다는 장점 덕분에 올해도 압도적인 사랑을 받았죠.
Who's gonna win? Good girl.
에스엔에스에는 말티푸의 귀여운 영상들이 끊임없이 올라왔고 국민 댕댕이라는 별명을 다시 한번 굳건히 지켜냈습니다. 파트 이 에스엔에스가 낳은 슈퍼스타 폼스키의 약진. 이천이십오 년 믹스견 시장에서 가장 놀라운 성장을 보여준 친구는 바로 폼스키였습니다. 허스키의 신비로운 푸른 눈과 카리스마 넘치는 외모를 그대로 물려받았지만 포메라니안의 유전자 덕분에 크기는 작아졌죠. 이 반전 매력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져나가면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를 지나 하반기까지 가장 핫한 인싸견으로 급부상했습니다. 파트 삼 꾸준함의 미학, 사랑받는 두들 패밀리. 이천이십오 년에도 푸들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두들 견종들의 인기는 계속되었습니다. 특히 골든두들은 대형견 로망을 가진 분들에게 꾸준히 선택받았어요. 골든 리트리버의 온순함과 푸들의 적은 털 빠짐이라는 그야말로 꿈의 조합이죠. 올 한 해 전원주택이나 넓은 마당이 있는 가정에서 가장 사랑받은 견종 중 하나였습니다. 인형 같은 외모의 코카푸 역시 빼놓을 수 없죠. 코카 스파니엘의 처진 귀와 사랑스러운 눈망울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많은 반려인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. 활발하고 애교 넘치는 성격으로 집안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해냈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빛낸 인기 믹스견들, 정말 하나같이 사랑스럽지 않나요? 이 친구들이 유독 많은 사랑을 받은 데에는 저마다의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 모든 강아지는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에게 큰 행복을 줍니다.
Get it. Who's gonna win? Good girl.
이천이십육 년에도 모든 반려견들이 사랑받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.
Get it.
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